문제를 좀 찬찬히 읽어봅시다. X는 집합 T의 부분 집합입니다. 그래서 T는 일에서 백까지가 있고요. 그 중에 부분 집합이래요. 그런데 개수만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열 개를 고른대요. 열 개를 골라서 X를 만들 겁니다. 그런데 다음은 X의 부분 집합 중에서 T 아닙니다. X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합이 같고 서로 소인 두 부분 집합의 존재함을 비둘기 집의 원리를 이용해 증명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예시가 뭐를 예를 들어 볼까? 우리가 뭐를 구할 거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좀 간단한 거 해볼게요. X가 그냥 일에서 십까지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에서 십까지 열 개를 가지면 원소 합이 같고 서로 소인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고 합이 될 수 있는 거 에이비라고 표현해 볼까요? 그럼 A는 만만한 거 뭐 일이랑 십, B는 이랑 구 이렇게 되면 얘가 존재하는 거잖아.
네.
합은 같고 교집합이 없는 거.
네.
그러면 얘가 존재한다가 한두 개가 아닐 거 아니야. 도대체 X를 뭐로 선택을 하면 얘가 없을 수 있을까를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모든 경우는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조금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보자라는 이야기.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. 이런 것들이 항상 존재하나? 없을 수는 없을까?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어, 원소 개수가 열 개인 어떤 집합 X를 가정해 볼게요. 우리가 여기서 일에서 십까지 가정한 것처럼 뭔지는 원소를 잘 모르지만, 그러면 이제 특정 X라는 집합이 생긴 겁니다. 특정 집합, 뭔지는 아직 깊이 생각은 안 해봤지만 원소 열 개래요. 부분 집합은 몇 개 있을까?
이십사.
이의 십 승. 자, 부분 집합은 굉장히 많고, 이 부분 집합들 엑스아이, i가 어디까지 갈까? 일에서부터 당당당당당 가면 어디까지 갑니까?
십.
이의 십 승 천이십사까지 가겠죠. 부분 집합이.
어.
라 하고 엑스아이의 원소합을, 아, large 엑스아이의 원소합을 small 에스아이라고 하자. 그러면 제일 작은, 여기 순서대로 좀 작은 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제일 작은 첫 번째는 공집합이 차지해주면 되겠네. 맞습니까?
네.
그럼 공집합은 합이 영인 거고, 제일 큰 거 얘는 어떻게 구하지?
구십일부터 백까지.
구십일부터 백 하면 되겠죠. 그러면 나에 들어갈 적당한 것은 구십일, 구십이, 백까지 하게 되면 만들 수 있는 제일 큰 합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물론 우리는 특정 X가 음, 얘는 아니지만 뭔가를 모르지만 제일 큰 large X를 만약에 선택을 했다면 large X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된다면 S의 천이십사 제일 큰 친구는 얘에 대한 합이 될 수 있을 것이다. 그 합 다 더하면 구백오십오. 자, 여기까지는 크게 뭐 헷갈리는 부분이 없겠죠. 아, 이럴 수 있겠구나. 그러면 따라서 X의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가 원소의 합 가질 수 있는 경우 가지수보다 크므로, 자, 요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? X로 X를 딱 선택을 했어. 선택을 했어요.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가지수, 종류는 천이십사 개의 부분집합이 가능한 거고, 맞나요? 이 부분집합들로 만들 수 있는 합은 몇 개가 있겠다?
구백오십육 개. 아, 오십육 개.
구백오십, 영부터니까 여섯 종류 개라고 표현할게요. 그러니까 X 가지고 이래저래 저래 저래 하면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종류는 천이십사 개고, 그걸로 만들 수 있는 다 더했을 때 합은 천이십사보다 작은 구백오십육 개래. 그럼 이 종류들 중에서 합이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. 얘가 많으니까. 그 말입니다. 그래서 비둘기집 원리에 의해서 합이 같은 X의 두 부분집합이 분명히 존재한다.
네.
여기까지는 이해되죠? 아직 서로소에 대한 말은 안 했잖아. 그럼 생각해보자고. 합이 같은 게 X로 만들 수 있는 종류는 많고 그거를 다 더했을 때 합은 작으니까 요 중에서 겹치게 되는 합이 같아지게 되는 집합을 여기서 어, 엑스아이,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같은 거를 골라보면 엑스아이랑 엑스제이가 이런 형태로 존재를 할 거 아니야. 맞죠? 합이 같고 종류가 다르니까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? 합은 같아요. 그렇다면 여기는 공통이니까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같고 이 부분은 조금 다르겠죠. 합이 같으니까. 그러면, 그러면 교집합이 있으니까 교집합만 빼버리면
서로
이 부분이 이 부분만 A라고 하고 이 부분만 B라고 잡아주면 얘 둘은 합이 같고 서로 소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런 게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. 항상 존재한다라고. 이해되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 A를 수식으로 표현한 게 얘죠. 엑스아이에서 교집합을 뺀 거. 아, B는 엑스제이에서 교집합을 뺀 거.
엑스제이에서.
교집합 합시다. 그래서 가나다 맞는 게 오 번이다 이렇게.
선생님, 근데 합에서 영이 영 공집합 해가지고 구백오십육 개라는 게 뭔 소리예요?
음. 어떤 x를 선택을 했을 때 이 x가 예를 들어서 구십일부터 백일 수도 있는 거고
네.
일부터 십일 수도 있는 거고, 그럼 요 중에서 만들어지는 부분 집합의 합 중에서 부분 집합을 몇 개만 적어 볼게.
네.
첫 번째 부분 집합은 공집합, 두 번째 부분 집합은 구십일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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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어, 그 다음에 제일, 요 중에서 제일 큰 부분 집합은 얘 열 개 다 있는 거.
네.
그럼 합은 어떤 의미냐 그러면 여기서는 영, 여기서는 구십일, 그 다음에 어떤 x로 만들 수 있는 그 합의 최대치는 뭐가 되느냐니까 구백오십오, 영에서 구백오십오.
구백오십.
그 다음에 아까 예를 든 이런 x를 선택했을 때는 제일 작은 거는 공집합이니까 합은 영, 어, 여기서는 일만 할 수 있는 부분집합도 가능하지.
아, 이의 실수. 네.
일도 되고 해서 영부터 일, 이 다 돼서 구백오십오까지니까 개수는 플러스를 해주자.